어렵게 화장 다 마쳤고요 어, 그래도 진짜 내 인생에 이렇게 두껍게 진하게 화장하는 거는 어, 좀 처음인 것 같아요 뭔가 눈이 <laughs> 좀 어색하긴 한데 음 지금 아, 아바야 대충 걸쳤고 이제 해야 할게 히잡을 써야 되는데 히잡을 쓰는 방법이 여러 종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인터넷에 찾아봐서 연습을 좀 해봤는데 생각보다 쉽지가 않아요. 근데 보통 여기 관광객으로 오신 분들은 이렇게 그냥 일반 머리에다가 대충 이렇게 쓰는 거예요. 이렇게 대충 머리카락 보이게 이렇게. 이렇게 하고 많이 돌아다니시거든요. 뭐 이렇게 해도 괜찮은데 저는 좀 제대로 하고 싶더라고요. 앞에 머리를 고정해 주는 거예요. 잔머리가 나오지 않도록 이렇게 여기를 중심으로 이렇게 잡고 돌려줍니다. 저도 이거 인터넷 보고 하는 거예요. 어디서 배워본 적이 없어서 그래서 중심을 잡고. 돼요. 아니랑 엄마 얼굴이 이상한 거야. 지금 화장 안 하는 게 훨씬 예뻐. 언니랑 근데 이 옷도 입으면 화장 해야 돼. 그런 법이어디있 어디서라도 이거 어 어디서 뭔데 집에 이거 걸 다니는 거야. 왜? 커. 우리 건피디가 아랍어를 잘 아니까. 어떤 걸로 음, 좀 해줘. 안녕하세요. 말하버. 그래? 왜 살라무 알라이쿰 알아요. 그, 음. 잘 지내세요? 이시리 어? 이시할리 뭐? 그건 잘 몰라. 그, 거안시아이시리이거는외이 시아리? 음. 이 시아리? 아 몰라 이 시아리? 음. 무한디스 무한디스? 어, 무한디스 무한디스 근데 뭐 실제로 발음은 이거랑 다르겠지 이거 진짜 이오비코 무한디스지 지금 재밌잖아 재밌긴 한데 한국에서 외국인들 와가지고 한번도 경북군 가가지고 어, 막 돌아다니고 하잖아 그래? 음. 그런 거야 우리도 체험하는 거야 지금 이거 아라 전통음상 했고 여기 RC9 어? 구시까지 와가지고 돌아다니 알겠어 알겠겠어 원숭이야 뭔지 알아? 음, 몽키 스발 어? 스발 스발, 스발. 스발. 발음 조심해야 돼 스발. 스발 아 스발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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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은 안 했어. 어쨌든 통증이 뭔지 알아 오늘 여기까지는 안 나와. 그럼 저기부터 천천히. 올드 숍. 왜? 와 우마샬라. 원 스파이스 초콜릿 데이트. 우리 되게 일나 봐. 다사다사다드 <놀놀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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걸고 다니면 목이 완전히 앞으로 꼬그러지겠다 이건 뭐야? 팔찌야? 팔찌라고? 아, 왜? 와, 저거 뭐야? 저거 이각한 목걸이야? 미쳐버렸네. 좋 어, 이거. 좋아. 어, 이러고 다니는 거야. 어. 응? 거야. 어. 밑진심으 아, 이게 기네스에 오 이런 거야. 아, 기네스 무기야? 이게 반지 같아 반지. 저기 반지라고? 금으로 만든 거. 같아. 아 램프. 오, 멋지다 이거. 정. You choose which color I give y discount good price family 아. price. t two. a t y pieces, y o u from Korea, 사다 사다 이쁘다. Good price for y o expensive. Yes. s so, a y okay, e me. We e living in Dubai. I know yes. the price. Yes, yes. Okay, no problem. How much you g a i n g for? I don't know. Three pieces. No problem. You can. o o d a How much you g o i Three pieces. What's your last price? Last last price. <laughs> last price. f i l a l price. 엄마 3 300디람 12,000원이지. 뭐 아니 10만 원. You? 아, 그래? 10만 어, 아, 10만 원이 넘는 아. 거야. 가족불가, 가족불가, 고객불가가 없어요 200만원 아, 내 마음을 부숴 내 마음이 너무 작아 내마이 너무 커 그래, 내은2 5 2 5 어, 그걸로 해. 아니야 고객불가? 고객불가? 난좋 같은데 너 좋은 거 같다고? 응 아니야 나 용돈 안 받을게 1 5 0만 하나 밋밋 <applause> <applause> انا من وين؟ اه <أني> انا من كوريا كوريا ما شاء الله كيف حالك زين؟ ام بخير شكرا وانت كيف حالك؟ يا يا اوه كده تو عربي ما